오늘 가장 쉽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 8번 홀입니다.
홀의 위치가 아주 편한 곳입니다.
네.
그린 적중률 100%예요.
그렇죠.
1010, 야, 대단하네요. 전혀 지금 긴장되지 않고 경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입술을 꽉 물었는데요.
결과는요?
오,
아하.
이게 이제 선수들이 네, 그렇죠.
아드레날린이 좀 분비가 됐나요?
좀 더 잘하려고 하는 그런 게 갑자기 생각이 나게 되면은 자기도 모르게 좀 더 임팩이 좀 강하게 들어가거든요.
네.
저게 이제 평정심이라는 거거든요. 네.
NH투자증권 레이디스 챔피언십 최종 라운드 마지막 홀에서 방신실 선수가 네.
네, 한 두 클럽, 세 클럽은 더 갔죠. 네. 그리고 약간 의아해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기억에 나는데요.
김희지는 부드럽게 스윙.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런 지금 박빙의 승부에서는 어떻게 평정심을 가지고 경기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원주에 위치한 성문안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흥분하 아, 많이 빗나갔죠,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좀 많이 벗어나네요.
네. 네, 첫 스타트부터 좀.
를 잃고 <laughs> 그 뒤에 7개의 버디를 잡아내면서 네타를 줄였던 박지영이고요.
자, 김희지 선수죠. 네.
퍼팅이 자신이 있다는 김희지 선수였고요.
이번 또 왼쪽이에요. 왼쪽이 살짝 높습니다.
들어가면 공동선두.
들어갑니다.
이야!
<laughs>
자, 이렇게 되면은 김희지와 방신실
오늘
공동선두.
대단하네요.
이번 대회에서도 이 평균 퍼팅이 공동 5위였거든요. 본인도 스스로가 퍼팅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동계 훈련 중에 이제 전지훈련 가서 어프로치를 연습을 많이 했다. 과감하게 한번 어프로치를 시도하겠다라고 밝혔던 김희지예요.
방신실 선수도 마찬가지죠. 가장 좋아하는 클럽이 퍼터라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김희지 선수도 뭐 퍼트가 제일 자신 있고, 퍼터를 제일 자신 있다고 얘기하기는 그게 쉬운 말이 아닙니다, 사실.
네.
네. 그러나 이 두 선수 다 퍼터를 좋아합니다.
네.